투자, 피터 린치는 장기 투자, 그리고 성기영은 경제쇼. 방법은 달라도 목표는 하나, 여러분을 성공의 길로 안내합니다. 평일 오후 네 시 오 분 성기영의 경제쇼, 주말 오후 다섯 시 오 분 정보를 업그레이드한 성기영의 경제쇼 플러스, 일주일 내내 함께하십시오.
편지 왔습니다. 퇴근길 지친 당신에게 힘이 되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매일 저녁 당신과 함께 읽는 세상 이야기. KBS 일 라디오 뉴스레터 K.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KBS.
건강한 학교 생활, 어디서나 운동장. 아침 틈새 시간을 활용한 몸 활동이 올해부터 시간에서 공간으로 확장됩니다. 가정, 교실, 운동장 등 어디서든 할 수 있는 다양한 몸 활동으로 마음 근육까지 튼튼하게. 더 나은 내일을 위한 건강한 움직임. 충청북도 교육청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계명산의 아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 장혜진입니다. 올 이 학기부터 초등학교 일 학년을 대상으로 한 늘봄 학교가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늘봄 학교는 오후 여덟 시까지 원하는 학생이 있다면 학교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는 <clears throat> 돌봄 정책인데요. 이미 지난해 사백오십여 개 학교에서 시범 운영했고요. 올 일 학기에는 이천여 곳으로 확대한 뒤 이 학기에는 전국 초등학교에서 운영될 예정입니다. 학부모들에겐 교육과 육아 부담을 덜 수가 있어서 반가운 정책이지만 문제는 늘봄 학교를 두고 교육 현장에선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늘봄 학교를 운영할 전용 공간도 부족하고 교사들의 업무 과중으로 학사 운영에 차질이 생길 수 있다는 건데요. 교육부는 늘봄 학교 정책이 기존 교원에게 부담이 되지 않도록 하겠다고 밝혔지만 인력 수급이나 재정 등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이 나오지 않아서 현장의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늘봄 학교의 필요성은 모두가 알고 있을 겁니다. 이번 정책이 요란한 빈수레가 되지 않도록 구체적인 운영 계획과 대안이 꼼꼼하게 마련돼야겠습니다.
네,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계명산의 아침. 오늘 신년특집 지자체장에게 듣다에선 김문근 단양군수를 연결해서 얘기 나눠보고요. 사람과 현장에선 제천시 어린이 스포츠도시 조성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과 내일의 날씨부터 알아보죠. 청주 기상지청 이철희 예보관 연결합니다.
네, 오늘과 내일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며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영하 일 도에서 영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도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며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일 도에서 영하 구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영상 이 도에서 삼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충북 전 지역에 한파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내일까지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아 매우 춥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충주 현재 기온은 영하 십일 점 구 도, 습도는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네, 신년특집 이천이십사 년 지자체장에게 듣다. 오늘은 김문근 단양군수와 얘기 나눠봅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단양군수 김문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국민들과 청취자들께 새해 인사 한마디 건네주시죠.
네, 아, 우선 이렇게 신년 인터뷰 기회를 마련해 주신 KBS 방송국에 감사드립니다. 아, 아울러서 또 청취자 여러분과 어, 우리 단양군민 여러분께도 새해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지난해 많은 사업들이 단양에서 진행됐습니다. 단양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사회조사에서 삶에 대한 만족도가 상승했는데요. 올해에도 국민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많은 사업을 준비하고 계신데 올해 군정 방향과 역점 사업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우선 그 먼저 지난해 우리 단양군청의 공직자 여러분들과 함께 아, 군민 중심 그리고 감동 행정을 기치로 정말 열심히 노력한 결과에서 다행히 사회조사에서 아, 만족도가 군민 여러분께서 느끼시는 만족도가 많이 상승되었습니다. 삶에 대한 행복지수를 조사한 게 있는데요. 아, 이십이 년도에는 도내 십 위 하위권에 있었는데 작년도에는 도내 육 위까지 올라왔고, 또 삶에 대한 걱정 감소 지수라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것이 이십이 년도에는 십 위 있었는데 작년에 무려 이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아, 만족도가 더 높아지도록 정말 살고 싶은 단양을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그 군정 방향하고 역점 사업 말씀하셨는데 우선 군정 방향이라면은 아, 제가 모토로 내걸고 있는 국민 중심 그리고 감동 행정이라는 그 큰 틀, 그 목적지 아래서 아, 역점 사업이라면 금년도 좀 더 음, 모두가 도전하고 개척하는 자세로 정말 눈으로 보여주는 가시적인 성과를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선보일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뭐 신규 현안 사업도 있고 대형 사업이 있는데 아, 이런 큰 사업들이 작년에 연구 용역을 완료했거든요.
예.
그래서 금년도에는 예산 반영을 하고 또 설계도 하고 이렇게 본격적으로 추진할 예정이고요. 역점 사업이라면은 이제 우리 가장 큰 문제인 주차장을 확보하고 산업단지도 만들고 특히 보건의료원을 개원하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또 수상 레포츠도 활성화하고 무엇보다도 관광 인프라를 확충해 나가는 아, 이런 몇 가지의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모든 사업들이 잘 추진됐으면 좋겠네요. 또 단양하면 역시 관광인데요. 지난해 충북 관광객 세 명 중 한 명은 단양군을 찾았습니다. 단양군의 관광산업 활성화의 비결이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지요?
네, 뭐 비결이라기보다는 그동안 우리 군에서는 지난 그 수십 년간 우리 관광 단양을 구호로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정말로 한 마음으로다가 역량을 모아주신, 모아주신 그런 결과입니다. 그래서 작년도 우리 도내 주요 관광 지점 입장객을 보면은 충북 전체가 천육백칠십만 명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중에서 우리 단양군이 육백이십만 명으로 삼십칠 퍼센트, 말씀하신 대로 삼 명 중 일 명이 좀 넘죠. 어, 많은 인원이 우리 단양을 찾아주셨습니다. 그 비결은 어, 우리 단양 국민과 단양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우리 단양을 관심 있게 바라봐 주시고 사랑하고 또 그런 그 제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그래서 다양한 아, 우리 관광 산업을 개발하고 확정한 그 노력의 덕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비결이랄까 그런 면이라면은 이제 아, 육상 관광에 그동안 좀 약간 편중된 측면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우리 지난해부터는 아, 수상 관광, 항공 관광을 더 추가했죠. 수상 쪽이라면은 아, 우리 상진 일대를 해서 아, 남한강 아름다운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플라이보드라든가 모터보드, 뭐 모터 서프, 카누, 카약, 요트 이러한 다양한 수상 레포츠를 활성화했고요. 아주 관광객들의 반응이 좋았습니다. 충분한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항공 쪽이라면은 그 양방산, 두산이 있는데 패러글라이딩이 전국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수요를 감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수상과 항공 분야의 국내 대회, 국제 대회를 금년도에 좀 개최할 예정입니다. 어쨌든 우리가 작년에 관광객이 아, 구백이십오만 명이 있었는데 그 전에는 팔백일만 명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일 년 사이에 백이십사만 명이 늘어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증가된 아, 이런 결과이죠. 그래서 금년도에는 관광시설 인프라를 확충하고 또 야간 관광도 또 활성화하고 또 외국인 관광의 포인트를 맞춰서 우리 군정의 역량을 집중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올해도 단양의 관광산업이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단양 지역은 그동안 의료 인프라가 부족해서 지역민들이 불편을 겪었는데요. 이제 오는 칠월이면 단양군 보건의료원이 문을 열어서 지역민들의 어려움을 덜어줄 예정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아시다시피 우리가 지난 팔 년 동안, 무려 팔 년 동안 우리 단양군에는 병원이, 예, 응급의료 기능이 없었던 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군립보건의료원을 그동안 이제 만들어 왔는데 작년 구월에 완공을 했죠. 그래서 금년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 의료 인력에 대해서 숙소도 확보했고 또 장비도 구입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사가 열다섯 분을 모시게 됩니다. 우리 공중보건의 열 분을 제외하고 전문의 다섯 분을 추가로 모시는 일이 있고 또 간호사, 또 간호조무사, 뭐 기타 해서 한 사십오 명 정도가 근무하게 됩니다.
예.
작년 말에 우리가 전문의 네 명 중에서 세 명을 선발했고요. 간호사 여덟 명, 또 금년 초에는 간호사, 간호조무사 등 열 명을 선발했습니다. 그래서 총 인원이 기존에 우리 보건소에 있는 인력 일부를 이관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총 한 사십오 명 정도가 근무하게 되는데, 아, 걱정이 있습니다. 아직 의사 한 분과 원장 의사 선생님 한 분, 이 두 분을 가장 중요한 분들인데 몇 차례 공고를, 재공고를 해도 아, 아직 뽑질 못하고 응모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아주 걱정이 많습니다. 아, 또 몇 분이 또 문의해오는 전화도 있긴 한데 희망을 가져보고요. 어쨌든 적극 노력해서 전국에 우리까지 포함해서 총 열여섯 개 군립보건의료원이 에, 운영하게 되는데, 아, 우리 단양군이 가장 우수한 의료원으로 개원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아마 잘 될 것 같고요. 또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느 정도 충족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시멘트 자원순환세 법제화도 추진 중이신데요. 올해 마무리될까요?
예, 그 자원순환세를 추진한 지가 꼭 일 년이 됐습니다. 작년 이맘때 우리 단양군을 비롯해서 전국 시멘트를 생산하는 여섯 개 시군의 시장군수들이 모여서, 어, 협의회를 구성했습니다. 자세히 말하자면은 좀 길지만 짧게 말하면은 우리가 폐기물을 그 시멘트사의 그, 어, 연료로 활용한다면은 아, 이것에 다 원인자 부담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주민과 시멘트사가 서로 상생을 하는, 아, 그런 제도고요.
아, 법제화를 위해서 그동안 거의 마감 단계까지 왔는데 아시다시피 총선이 이제 얼마 안 남았지 않습니까?
예.
아, 그래서 어, 이번 국회에서 하기는 좀 어렵다. 지금 이십일 대 이 국회 지금 현재에 법령이 계류 중인 게 한 이만 삼천여 건이 됩니다. 그 많은 것들이 다 이루어지기 어렵기 때문에 아, 새로운 국회 이십이 대 국회가 아, 개원되게 되면은 그때 추진하기로다가 아, 협의회 위원님들과 의견을 모았고요. 모든 준비는 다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년 이내에 법제화를 완료하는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단양군의 경우 귀농귀촌 인구가 도내에서 가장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구 증가에 귀농귀촌 정책이 중요한 역할을 한 것 같은데요. 올해에도 인구 증가에 대한 목표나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요?
네, 그렇습니다. 금년에도 인구 증가 대책을 최우선의 그 역점 시책으로 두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우리 단양군에서 신생아가 한 육십여 명 정도 태어났습니다. 근데 사망하신 분들은 한 사백여 명이 되고요. 아, 그 결과 인구가 작년에는 준 인원이 얼마 안 됩니다만은 어쨌든 작년 말에 이만 칠천칠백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인구 감소 대책으로는 아, 우리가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기업 유치라든가 산업단지 조성이 가장 중요하고, 또 지금 말씀하신 귀농귀촌 활성화는, 어, 당연한 것이고요. 특히 응급의료 기능 역시 인구 증가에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기 때문에, 에, 보건의료원을 만들게 됐고요. 특히 그 생활 인구를 확충하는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 얼마 전에 언론에도 많이 나왔습니다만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생활인구를 선정해서 발표했는데, 아, 우리 단양군이 전국에서, 어, 생활인구가 가장 많더라. 아, 즉 말씀드린다면은, 어, 주민등록인구, 고정된 인구죠. 그거는 우리가 한 이만 칠천칠백 명이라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새로이 관광객들을 뜻하는 게 되겠죠. 생활인구 또는 체류인구, 뭐 관계인구, 유동인구, 아, 이런 말로 다 쓰고 있는데, 아, 이런 그 생활 인구가 이십사만 천만 명. 아, 그러니까 우리 이만 팔천 명 합치면은 우리 단양군의 인구는 이만 팔천 명이 아니라 이십칠만 명 정도 되지 않을까, 이런 그 마음을 갖고 있고요.
어, 네.
아, 지금 이렇게 생활 인구가 이십삼만 천만 명으로 우리 고정 인구의 팔 점 육 배가 된다는 것은 전국 일 위인데, 그냥 계산한 것이 아니라 행안부에서 신용카드를 사용한 횟수라든가 또 통신사의 핸드폰, 어, 사용한 횟수라든가 이런 것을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행정안전부에서는 앞으로 아, 이런 생활인구 개념을 행정적, 재정적 특례를 부여하는 데 참고하고 또 국가 재정지원 기준에 반영한다 그러고 어, 특히 인구 감소 지역 대응을 위한 기초 자료를 다 활용한다니까 아, 지금까지도 열심히 했지만 앞으로는 아, 고정 인구 늘리기에 한계가 좀 있다면은 생활 인구 늘리기에도 어, 관광사업부터 역점을 두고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올 한 해도 단양군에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시정 운영에 대한 군수님의 각오나 계획을 끝으로 전해주시죠.
네, 어쨌든 지난 한 해 우리 존경하는 단양 국민 여러분들이 많은 성원이 있어가지고 좋은 성과도 많이 낼 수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아, 금년 갑진년 새해에는 우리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건강한 단양, 살고 싶은 단양을 만드는 아주 의미 있는 중요한 한 해로 기억되도록 우리 국민 모두가 힘을 합쳐서 노력을 해나가면은 아, 참 좋겠습니다. 아, 새해에는 우리 단양 국민 여러분들이 가정마다 정말 만사 형통하시고 우리 국민 모두가 아, 갑진년 글자 그대로 값진 한 해가 되시길 바라는 마음 아주 간절합니다.
네, 올해도 좋은 시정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문근 단양군수와 얘기 나눴습니다. 네, 사람과 현장 시간입니다. 김수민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천시가 체육관의 활용도를 높여서 실내 종목 위주의 대회를 개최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보탬이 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제천시는 스토브리그, 전국 종별, 농구대잔치, 꿈나무 배구선수 등 각종 실내 대회를 사시사철 개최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휴가철인 여름과 각종 스포츠 대회가 많이 개최되는 가을에 비해 이 사람들의 활동량이 떨어지는 동절기는 비수기로 알려져 있지만 오히려 이때 여러 실내 대회를 개최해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각종 스포츠 대회를 개최하면 지역경제에 얼마나 도움이 되나요?
네, 스포츠 산업은 굴뚝 없는 공장인 청정산업으로 작년 한 해 제천시는 팔십여 개 전국대회를 개최해 약 팔백팔십억 원의 경제 효과를 달성했습니다.
네.
이는 제천시의 일 년 농업 총생산량과 맞먹는 금액인데요. 스포츠 대회를 통해 선수단과 관계자들이 장기간 지역에 머물면서 지역 경제에 이바지하는 직접 효과가 큽니다. 또한 지역의 관광자원을 활용해 전국 스포츠 대회를 유치해서 향후 제천시라는 브랜드에 대한 사람들의 인지도를 높이고 전국적인 스포츠 도시이자 관광 도시로서 이름나는 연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종 대회를 제천에 유치하기까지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들어보시죠. 제천시청 스포츠체육진흥과 김수철 주무관입니다.
제천시 축구협회, 탁구협회, 롤러스포츠연맹 등 우리 시에는 지역에서 각 종목의 발전을 위해 열정적으로 일하는 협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체육회 산하 가맹단체에서 중앙협회와의 인맥을 활용하여 우수한 대회를 유치 제안하여 성과를 달성하거나 제천시에서 직접 우수한 전국 대회들을 예의주시하다가 사업기간, 예산 규모, 필요시설 등 대회 추진에 필요한 사항을 중앙협회에 직접 문의하여 장기 개최 협약을 맺고 대회를 추진하기도 합니다.
네, 또 지난 십사일까지 열렸던 제천시 전국 유소년 농구 스토브리그 아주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잖아요. 정확히 어떤 성과가 있었나요?
네, 전문 체육팀과 생활체육팀을 합해 오백여 명의 선수단이 전국 각지에서 제천을 방문했는데요. 제천시는 지난해 전지훈련과 스포츠 대회를 결합해 여러 종목의 스토브리그라는 새로운 홍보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게 참 똑똑한 게 보통 전국 규모 대회를 개최하면 대회에서 일찍 탈락하는 팀은 지역에 오래 머물지 못하고 곧바로 돌아가잖아요.
네.
이 반면에 스토브리그의 경우 전지훈련 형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모든 팀이 끝까지 지역에 머물며 소비 활동을 할 테고요. 그럼 전국 규모 대회에 비해 훨씬 뛰어난 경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천시에서 개최 예정인 큰 규모의 유소년 스포츠 대회 몇 가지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시죠. 김수철 주무관입니다.
올해 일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십일 일간 이공이사 전국 꿈나무 탁구 스토브리그가 개최되며 이 대회는 탁구 선수들이 참가하여 국가적 경쟁력을 심고 체계적인 훈련을 통해 개인별 취약점을 분석 보완하여 선수들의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성공적으로 출발하기 위해 개최된 대회입니다. 이번 스토브리그를 위해 전국에서 모인 쟁쟁한 스물두 개 탁구 명문 학교에서 서른두 명의 청소년 국가대표 후보 선수들이 참가하여 탁구 실력을 발휘할 예정입니다. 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는 이공이사 국제오픈 유소년 탁구대회가 오 일간 개최됩니다. 총 다섯 개국 유소년 탁구팀이 지역을 방문하여 제천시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이며 향후 국제규모 탁구대회 개최 가능성을 가늠할 수 있는 시험 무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팔월 달에는 이공이사 추계 전국 중등 축구대회가 십육 일간 개최됩니다. 이 대회는 이천이십삼 년에 제천시와 대한축구협회 간 장기 개최 협약식을 개최하였으며 이 협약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 년간 매년 제천에서 개최됩니다. 백사십 개 팀 선수단 삼천여 명을 포함한 연인원 사만 명 이상이 제천 지역을 방문하고 체류할 것으로 예상되어 막대한 경제 효과를 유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대회입니다.
네, 유소년 대회가 많은데 이게 제천시가 어린이 스포츠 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 계획한 거라고요.
네, 일반적인 전국 규모 대회와 비교해 유소년 대회는 학부모들도 함께 참여하는 경우가 많아 가족 단위 동반객이 훨씬 많은데요. 그래서 같은 예산으로 대회를 개최할 시 방문객을 지역에 끌어모으고 이에 따른 지역경제 활성화 유발 효과가 훨씬 큽니다. 끝으로 제천시가 어린이 스포츠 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김수철 주무관에게 들어보시죠.
제천시는 이천이십삼 년 유텐 전국 유소년 축구 페스티벌, 전국 초등 탁구연맹전, 농구 유청소년 클럽리그 아이페스타 등 다양한 유소년 대회를 개최하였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기존에 개최한 적 없었던 롤러, 댄스 등 신규 종목의 유소년 대회를 추가하여 유소년 대회 개최수를 지난해 두 배 이상 늘렸습니다. 제천시는 양질의 전국 규모 유소년 대회를 적극적으로 개최하고 제천시 어린이들의 체육 저변을 확대하여 유소년들이 건강하게 체육하기 좋은 도시 제천을 만들고 나아가 전국의 어린이 체육인들과 학부모들에게 제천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남겨 향후 제천이 스포츠 산업으로 더욱 발돋움하기 위한 밑바탕을 다지는 데 더욱 힘쓰겠습니다.
네, 사람과 현장 오늘은 제천시가 어린이 스포츠 도시로 발돋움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김수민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상 보는 눈을 열어드립니다. 함께하는 이웃을 보여드립니다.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똑똑한 소비자가 되는 시간 소비지능업입니다. 한국소비자원 시장조사국 시장감시팀 박준용 팀장과 함께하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개인형 이동장치와 관련된 이 부당 거래 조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요즘 어딜 가나 개인형 이동장치, 그러니까 전동 킥보드 대여를 쉽게 할 수 있죠?
네, 일상생활에서 이동, 이동 편의성이 높은 개인형 이동장치가 이제 인기를 끌면서 전동 킥보드 수는 이천십구 년 약 한 이만 오천구백칠십 대에서 지난해 이십육만 대로 사 년간 열 배나 증가할 정도로 서비스 이용이 보편화됐습니다. 이에 소비자원이 전동 킥보드 대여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요 사업자 아홉 곳을 조사한 결과 일부 거래 조건이 소비자에게 불리하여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서비스 이용과 관련해서 소비자들은 어떤 피해를 경험하, 경험하고 있나요?
네, 최근 일 년 이내에 전동 킥보드 대여 서비스를 이용한 팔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전체 응답자의 삼십 점 구 퍼센트인 이백사십칠 명이 불만 또는 피해를 입은 경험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네.
주요 유형으로는 이제 기계 고장, 반납 페널티나 견료 부과, 안전사고 발생 등이 있었고, 이러한 문제를 대처하는 사업자의 태도에 대한 만족도도 평균 이 점 팔이 점으로 낮게 나타났습니다.
네, 조사 결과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네, 그 조사 대상 사업자 아홉 곳 중 여덟 곳은 약관을 통해 이용자에게 전고, 전동 킥보드를 점검한 후에 이용하도록 의무를 부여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 중 네 곳은 어플 내 대여 화면이나 기기 등에 이용자가 점검해야 할 항목이나 방법에 대해 전혀 안내하지 않았고요. 나머지 네 곳도, 어, 이러한 정보가 미흡하거나 어플 대여 화면 또는 기기 중 한 곳에만 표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동 킥보드 대여 서비스 이용 경험자 설문조사에서도 이용자가 기기 점검을 해야 한다는 약관에 대해 응답자의 칠십이 점 구 퍼센트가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군요. 또 기기 문제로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겠다는 업체도 있다고요?
네, 전동 킥보드 대여 사업자는 이용자가 기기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관리할 책임이 있는데요. 하지만 네 곳은 기기 문제로 발생한 사고 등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는다는 거래 조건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 설문조사 결과에서도 이와 같은 사업자의 면책 조건을 알고 있었다는 소비자는 삼십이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고요.
네, 또 어떤 문제들이 확인됐나요?
네, 일부 지방자치단체는 이제 무분별한 전동 킥보드 방치를 막기 위해서 견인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에는 전동 킥보드가 견인되면 견인료 사만 원하고 별도의 보관료가 발생되는데 사업자는 이를 킥보드를 이용한 소비자에게 청구하고 있어 사업자와 소비자 간 분쟁이 점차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이외에도 이제 이용권 상품 구매 시 이제 전자상거래법상 소비자에게 부여된 청약철회 기한을 준수하지 않거나 아니면 사업자의 정상적인 서비스 구역을 벗어난 곳에 주차된 킥보드를 대여할 때 이곳이 서비스 제한 구역임을 명확히 안내하지 않는 곳도 있었습니다.
네, 개인형 이동장치를 대여해서 사용하는 소비자들이 많은 만큼 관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이 필요하겠군요.
네, 한국소비자원은 이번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전동 킥보드 대여 사업, 대여 서비스 사업자에게 그 전자상거래법에 의한 청약철회 기한 보장, 전동 킥보드 점검 항목 및 방법에 대한 안내 강화, 기기 이상으로 발생한 사고에 대한 사업자의 면책 등 이용자에게 불리한 거래 조건의 개선을 권고했고요. 사업자 네 곳은 권고 내용의 일부를 수용하기도 했습니다. 어, 소비자분들께서도 전동 킥보드 대여 전에 기기 상태를 좀 더 꼼꼼히 살펴보시고 서비스 구역이나 견인 시 비용 청구 등과 같은 거래 조건을 좀 충분히 살펴보시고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개인형 이동장치와 관련된 부당 거래 조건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한국소비자원 시장조사국 시장감시팀 박준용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네, 충주시가 의료 취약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하는 찾아가는 우리 동네 건강주치의 사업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동네 건강주치의 사업은 의료시설이 취약한 지역을 순회하며 내과와 한방진료, 구강검진, 물리치료 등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계명산의 아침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칩니다. 저는 내일 아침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장혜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건강한 학교 생활, 어디서나 운동장. 아침 틈새 시간을 활용한 몸 활동이 올해부터 시간에서 공간으로 확장됩니다. 가정, 교실, 운동장 등 어디서든 할 수 있는 다양한 몸 활동으로 마음 근육까지 튼튼하게. 더 나은 내일을 위한 건강한 움직임.